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집 사야 될까요? 자, 이천육 년에서 이천팔 년 동안 내리 상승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천구 년에서 십삼 년 동안 오랜 기간 하락을 했어요. 이천십사 년, 십오 년부터 상승을 해서 이십일 년까지 긴 상승을 했습니다. 그리고 또 이 년 바짝 하락을 했죠. 상승이 길었던 기간도 있었고요. 짧았던 기간도 있습니다. 주식은 어떨까요? 주식 같은 경우에 삼 년 동안 구십 퍼센트 이상 크게 올랐던 시기가 총 일곱 번 있었습니다. 과거에 강한 상승장 다음에는 어김없이 하락장이 찾아왔습니다. 일곱 번 중에 네 번이 그랬고요. 세 번은 더 길게 오르고 하락했습니다. 그 길다는 말이 짧게는 팔 개월, 길게는 삼 년 넘게 상승을 했습니다. 자, 이번 부동산 이 년 넘게 상승하고 있는데요. 앞으로 하락장이 오겠죠. 그게 지금 올 건지 더 길게 오르고 올 건지 모르겠죠. 누구도 알 수 없을 거예요. 부동산도 그렇고 주식도 그런데요. 상승이 길게 이어질 때는 공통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. 바로 금리의 기조입니다. 금리가 하락하거나 저금리 기조를 유지할 때는 어김없이 상승장이 길었습니다. 지금은 금리가 하락하는 기조인데요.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? 여러분의 생각들 댓글로 남겨주세요.